안녕하세요, 다이노리터입니다. 오늘은 올뉴말리부 차량 일 점 오 터보 모델은 머플러가 수도꼭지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이거를 커팅을 하고 듀얼 머플러 팁, 팁만 교체를 할 거예요. 잘라낸 상태에서 팁만 고정을 하는 머플러 팁 교체 작업을 하겠습니다. 우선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 머플러를, 머플러 팁을 구매를 했어요. 이쪽 in 쪽은 육십삼 파이, 육십삼이고요. 이 아웃 쪽은 팔십구짜리입니다. 팔십구 파이짜리 듀얼 머플러고요. 여기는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. 카본 모양으로 되어 있는 머플러인데요. 이건 용접을 하지 않을 거고요. 이 밴드로, 밴드로 고정을 시키는 제품이에요. 여기를 절단을 하고 용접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용접을 할 줄 몰라요. 그래서 머플러를 끼고 밴드로 고정을 하겠습니다. 우선 머플러를 뭐 설명 드릴 거는 뭐 없을 것 같아요. 카본 듀얼 팁인데요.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어요. 이 머플러 팁의 가격과 좌표를 알고 싶으면 제가 제 영상 제목 밑에다가 이 밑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. 그럼 이 머플러 장착하러 한번 가보시죠. 여기 보시면 지금 머플러 팁이 수도꼭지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이거를 요만큼 절단을 하고 머플러 팁을 끼울 겁니다. 그리고 이 범퍼, 범퍼 디퓨저는 이만큼 재단을 해서 머플러 팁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절단을 해 놓을 거예요. 머플러 팁을 꽂으려면 이 범퍼가 걸려요. 이거를 머플러 팁 모양만큼 절단을 한 다음에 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보시죠.
여기는 머플러 마감재를 달 겁니다. 지금 주문한 상태고요. 아직 안 와가지고. 마감재를 끼면 몰딩이죠. 마감재를 끼면 한결 깔끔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머플러 팁 교체를 해봤는데요. 생각보다 힘드네요. 아, 머플러 자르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수도꼭지 머플러 자르는 게 너무 힘들어서 여러분한테 도전해보라고 <laughs> 말씀 못 드리겠네요. 너무 힘들어요. 날씨가 더워서 힘든 것도 있는데 머플러 팁 자르는 게 커팅이 너무 힘들어요. 이 이렇게 힘들 바에 공인비 조금 주고 배기집 가는 게 낫겠습니다. 추천드리지 않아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